안녕하세요. 이유안입니다. 오늘은 능엄경 강의를 하다가 지금 알아차림에 대한 부분이 나와서 알아차림 명상은 능엄경의 어떤 본질랑은 좀 다르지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 알아차림 명상 특집을 해드리겠습니다. 제목은 해체된 세계 속 다시 발견하는 의미로서의 명상. 명상은 단순, 단순한 힐링이나 위안, 이완이 아니다라는 제목으로 강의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명상이 매우 유행하지만 진짜 명상을 잘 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짚고 넘어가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인간은 형상의 세계에 존재하기 때문에 형상도 필요하고, 또한 의미의 세계에 존재하기 때문에 의미도 필요하고, 또한 마음이 있기 때문에 진실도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처도 이 세상 안에서는 법신, 화신, 보신으로 존재합니다. 모든 것을 해체해버린 포스트모더니즘 시대를 살고 있는데 지금 명상도 그 흐름 하에서 소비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명상은 자아를 해체하기 위해서 해체하는 그런 무아사상이 아닙니다. 진실한 마음을 찾기 위한 방법으로서 허상인 자아를 해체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 단순히 존재하는 그런 존재가 아니라 지금 여기에 어떻게 존재하고 있는지를 보려면 바로 의미의 세계에 대한 눈이 트여야 합니다. 명상을 자아해체라는 무아라는 구호 아래 비어버린 형식으로 소비해서는 삶의 의미를 찾을 수가 없습니다. 삶의 의미가 공허해진 현대인들에게 자아해체는 어쩌면 하나의 살 길을 제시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원래 인생은 의미가 없는 것이니까 지금 내 인생이 무의미해도 걱정할 필요가 없어 라고 위안받는 것이죠. 그런데 이 자아해체는 시원하긴 하지만 뭔가 완전하지 않은 느낌을 각자에게 주고, 그래서 또 이것을 메우기 위해서 이 명상이 정말 좋더라 하면서 다른 사람한테 전파하고 가르치는 것으로서 의미를 채우려고 하는 그런 이상한 유행이 있습니다. 인간은 어쨌든 의미의 세계 안에서 존재감을 획득하는 존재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여기만 강조하는 명상은 이런 윤리와 의미와 통찰을 배제하고 있죠. 해야 한다, 무엇이 되어야 한다 라는 유의 세계의 표지들을 내려놓고 나는 없구나, 나는 없는 것이구나 라고 반복하는 것이 나중에는 그 지독한 집착으로 인한 고통은 없어지지만 허무감을 가져오고, 이것을 외면하기 위해서 또한 또 명상을 전파하고 명상 사업을 하려는 그런 것들이 많이 보이는 것이 바로 지금 명상인들이 빠져있는 질곡입니다. 그런 유행으로는 제대로 된 명상을 할 수 없고, 그렇게 해서 가르치는 명상은 전혀 의미의 세계를 열어주지 못합니다.
무엇인가를 행할 때 자신의 결핍을 채우려고 하는 것이 있으면 그것은 바른 것이 아니라 까르마입니다. 인간의 불성은 전혀 결핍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형상을 벗어나 있으면서도 갖가지 형상을 완벽하게 드러내고 공덕과 의미가 충만하며 진실되고 진실된 것이 바로 불성이기 때문입니다. 없다의 세계를 알아야 한다라는 것은 우리가 그 이전에 있다라는 세계에만 머무르기 때문에 없다의 세계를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은 모든 것이 음과 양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삶을 알려면 죽음을 알아야 하고, 있는 세계를 알려면 없는 세계를 알아야 하며, 남자를 알려면 여자를 알아야 합니다. 내가 있는 세계만 알고 있으니 내가 없는 세계도 알아야 합니다. 그런데 그 없는 세계를 또 하나의 실체로 잡고 머무르면 거기서 많은 까르마가 또한 생겨납니다. 까르마가 생겨난다는 것은 결핍이 생겼다는 것이고, 이 결핍이 생기면 외부에서 이 결핍을 채워야 하기 때문에 마음이 흩어집니다. 마음이 외부로 나, 달아나는 것을 라캉은 대상 A를 향하는 구조라고, 이것을 욕망의 본질이라고 표현했습니다. 결국 무의 세계를 공부하는 것은 욕망을 다스리기 위한 시작점인데, 그것을 하나의 욕망의 대상으로 삼, 또한 삼는 것은 무조차로도 유로 만들려는 무지의 소치입니다. 많은 수행자들이 공병에 걸려 있다라고 표현되는 것이 바로 이 지점입니다. 지금 시대가 포스트모더니즘으로 무의미조차 소비하고 있다라는 말은 이제 이 유행이 수행자들 뿐 아니라 일반인들에게도 유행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깨달음의 대중화 시대를 여는 열쇠가 되는 것인데요. 몇몇 뛰어난 각자들에게 수행되던 명상이 많은 대중들에게 갖가지 편법으로 소비되고 있는 것입니다. 불교의 각성은 직접적인 고통에 대한 통찰에서 비롯되었고 단순히 놓아버림이나 이완을 말하지 않습니다. 지금 여기에 그냥 있는 것은 사실 육신일 뿐이고 그냥 여기에 어떤 존재로 깨어 있는지를 보아야 합니다. 그래서 알아차림 명상 특집을 하려고 합니다. 알아차림이 바로 각성이고 이것이 의미의 세계를 열어주기 때문입니다. 알아차림 명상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도대체 무엇을 알아차리는가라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여기 앉아 있는 것을 알아차리고 숨 쉬는 것을 알아차리고 뭐 이런 것을 알아차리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알아차림의 대상을 알아차리는 것을, 것인데 그것이 아닙니다. 알아차림은 대상과 나 사이의 반응 구조를 알아차리는 것을 말합니다. 내가 화가 나 있구나라는 것을 알아차리는 것이 아니라 내가 왜 화가 나 있는지를 알아차리는 것을 말합니다.
하지만 화를 인정해야 된다는 것은, 화가 나 있구나 하는 것은 그것을 알아차림이라고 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는 화를 참고 억압하는 그런 까르마가 또 있기 때문에 화를 먼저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단계에서 화가 나 있구나 하는 것이지, 그것을 가지고 알아차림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명상할 때 어떤 생각이 떠오르면 그 생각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내가 그 생각에 끌려가고 있는지를 보아야 나의 어떤 욕망의 흐름을 보일 수 있고, 이 욕망이 실제를 가리고 있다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어떤 생각이나 감각이나 호흡 자체를 바라보는 것이 알아차림이 아니라 그것에서 나의 반응 구조를 알아차리는 것이 알아차림 명상의 핵심입니다. 이 알아차림 명상은 우리에게, 우리에게 의미의 세계를 열어줍니다. 그래서 알아차리는 자를 알아차린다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주체를 보는 것이죠. 대상과 나의 반응 구조를 본다는 것이 바로 그 의미입니다. 알아차리는 자를 알아차린다라는 명상적 표현은 종종 추상적으로 들리지만 실제로는 매우 구체적인 수행의 지점입니다. 그 의미는 다음과 같습니다. 나의 어떤 생각에 대한 나의 반응 구조를 알아차리는 것을 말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생각을 알아차린다고 하지만 그것은 대부분 그 생각의 내용에 초점을 맞춘 것입니다. 그런데 진짜 알아차림은 그 생각이 나를 어떻게 규정짓고 내가 그것에 어떻게 자동 반응하는가를 비추는 것입니다. 나는 왜 이 생각에 쪼그라들고 있을까? 나는 지금 이 생각에 어떤 자상을 덧붙이고 있을까? 이 반응을 나는 진짜 나라고 믿고 있지는 않은가? 이러한 질문들이 바로 알아차리는 자를 알아차린다는 수행입니다. 만약에 나는 실패했어 라는 생각을 했을 때 일 차로 알아차림이라는 것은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이죠. 아, 이런 생각이 들고 있네. 나는 내가 실패했다고 생각하고 있네. 하지만 이것은 알아차림이 아니라 어떤 생각이 우리가 어, 억압되어 있기 때문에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차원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근데 진짜 알아차림은 나는 왜 내가 실패했다는 생각에 이렇게 쪼그라들고 있을까? 나는 이 생각에 어떤 감정과 자아상을 덧붙이고 있을까? 그리고 나는 이 반응을 나라고 생각하고 있지는 않을까라는 것이죠.
일 단계 알아차림은 그래서 인정하기, 받아들이기입니다. 그래서 생각이나 감정 반응을 인식합니다. 그렇지만 진짜 알아차림은 그 반응에 내가 어떻게 나를 만들고 있는지를 비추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반응을 나라고 빈, 믿고 있는 나 자신을 비추는 것을 말합니다. 알아차리는 자를 알아차린다는 것은 떠오른 생각이 아니라 그 생각을 통해 나라는 자를 자동으로 구성하는 방식을 비추는 것입니다. 이 자동으로 생각을 한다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자동으로 생각을 하면 지혜로운 생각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내가 주체적으로 어떤 문제에 대응하는 바른 생각이나 견해를 가지지 못하고 자동적으로 어떤 생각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 구조를 알아차리는 순간에 자아는 더 이상 고정된 것이 아니라 이제 흘러가는 이야기임을 알게 됩니다. 만약에 어린 시절에 어머니에게 아동학대를 당했다면 그 이유가 모든 폭력은 상대를 지배하기 위해서 존재한다는 것을 먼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린 시절을 떠올리는 것에서 내가 그런 일을 당했구나 하는 것보다는 그 일로 인해서 나의 자아가 어떻게 구성된 건지를 알아차리는 것입니다. 내가 정서적으로 어머니에게 지배당하는 사람이 되어가는 것이라는 것을 알아차리는 것이죠. 만약에 내가 어린 시절에 어떤 불의를 보고 분개해서 내가 도와줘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다면, 그것이 반복해서 떠오른다면 내가 그때 분개했구나를 알아차리는 것이 아니라 그때 내가 어떻게 내 자신을 구성했는지를 보아야 합니다. 그래서 그 뒤로 어려운 사람만 보면 도우려고 나서는 사람이 된 것을 알아차리는 것이 바로 알아차리는 자를 알아차리는 것입니다. 어려운 사람을 돕는 것은 좋은 일이지만 만약에 자동적으로 그렇게 돕고 자동적으로 그 일에 집착하게 된다면 이것은 자신의 주, 인생의 주체로 살아가기 어려운 것입니다. 만약에 어린 시절에 어머니가 나를 귀찮아하면서 나를 책임지셨다면 자신이 항상 그렇게 어떤 책임의 대상이 되는 상황에 대해서 싫어하는 자아가 형성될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을 자신이 해결하려고 하고 의지해야 하는 사람에게도 의지하지 않는 사람으로 자아가 형성될 수 있습니다. 독립적인 주체성은 좋은 것이지만 의지해야 하는 사람도 의지하지 못하고 강박적으로 혼자서만 모든 일을 처리하려고 한다면 이것이 바로 까르마가 되는 것입니다.
떠오르는 상황에 대해서 왜 이것이 떠오르지라고 생각하면서 주체를 중심으로 관찰하면 쉽게 이런 의식의 흐름을 파악할 수 있고 알아차리게 되면은 그것은 사라집니다. 인간은 생각으로 존재하는 합니다. 그런데 자신의 생각을 스스로 알지 못하고 이미 과거에 형성된 생각의 습관에 의해서 자동적으로 반응하는 것을 까르마라고 합니다. 스스로 생각할 수 있는 힘을 잃어버리는 이완만 하는 명상은 지양되어야 합니다. 지금 이 시대 즉각적인 쾌락만을 목표로 살아가고 있는 생각을 잃어버린 사람들에게 생각은 초월되어야 하는 것이지 잃어버리는 대상이 되어서는 안 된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이어서 알아차림 명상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짚어본 다음에 능엄경을 이어서 강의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